Welcome to my world. Won't you come on in? Miracles, I guess, still happen now and then. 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behind. Leave your cares behind. Welcome to my world. Welcome. Built with you in mind.
오늘은 새로운 도약, 예쁜 문경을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고윤환 문경시장님과 함께 문경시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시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문경시장 고윤환입니다. 실로의 계절이 왔습니다. 산에는 꽃이 만개하고, 그리고 하루하루 새로움이 더해가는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금년 한 해 연초에 계획했던 일들이 잘 진행되고 계시는지요? 아마 진행이 잘 되리라고 봅니다. 우리 문경도 원래 당초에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문경은 지난해 인구가 247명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귀농 귀촌하는 분들이 많고, 아울러 병원 개업이 늘고, 그리고 전문 직종의 개업이 늘어나는 현재 문경은 발전을 거듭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 이 좋은 계절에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집안에 좋은 일 많기를 빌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문경시에 대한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지금 현재 문경에서 가장 큰 이슈를 꼽으라면 아무래도 세계 군인체육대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올해 개최가 되죠.
그렇습니다.
네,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대회 어떤 대회인가요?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 문경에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 아주 공식 명칭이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인데, 이 대회는 1995년도에 1회 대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네. 예, 맞아요. 아, 예.
현재 이 대회에 참가가 가능한 국가는 110개국입니다.
110개. 네.
이렇게 돼 있고, 우리 문경에 개최되는 이 대회가 제6회 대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문경을 중심으로 경상북도 8개 시군, 또 안동에서도 열리고 영주, 포항, 김천에서 8개 시군에서 개최되며, 금년도 대회가 아마 역대 최고의 대회가 되리라고 봅니다. 알다시피 우리 문경에 서울 송파에 있는 국군체육부대, 상무부대라고 하죠. 국군체육부대가 2013년도에 완전히 이전을 했습니다.
네.
이 국군체육부대 경기장을 중심으로 해서 금년 10월 2일부터 11일까지 열흘간 개최가 되겠습니다.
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북한 선수들도 현재 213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이번 가을에 문경이 또 가을이 또 아름다운 가을입니다. 문경에 오셔서 경기도 관람하시고 또 문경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도 보는 그런 좋은 기회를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이 대회가 현역 군인들이 참가를 하는 대회죠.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준비를 오랫동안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준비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현재 경기장은 완벽하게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우리가 주변 환경정비, 그 다음에 이 주변에 이제 도로 문제 이런 걸 현재 차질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특히 우리 8만 문경 시민이 하나가 되어서 손님 맞이 운동을 지금 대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게 하나가 첫째는 질서입니다. 교통 질서부터 거리 질서, 그리고 이런 질서를 통해서 이 대회가 아주 차질 없이 치러질 수 있도록 하고, 두 번째는 친절 운동입니다.
아, 질서. 네네.
손님 맞이 친절 운동에서 특히 서양인들은 이렇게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 늘 활짝 웃으면서 인사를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도 친절 운동, 그리고 또 손님 맞이해서 깨끗한 청결 운동, 식당이든 숙박시설이든 이런 모든 이 시설을 청결하게 함으로써 참가하는 선수들과 또 외국 관광객들이 아주 대한민국은 정말 발전된 모습에 감명을 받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시민분들과 함께 대회를 만들어 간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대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문경시를 찾게 될 겁니다.
네.
네, 관광지로서 정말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국내외적으로 문경시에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찾도록 하는 어떤 계획들 갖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알다시피 우리 1년 반 전에 한국관광공사가 네티즌들을 상대로 한국인이 가장 가고 싶은 관광지를 인터넷 투표를 했는데 문경새재가 1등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정말 문경새재는 왕복 16km, 완전히 우리나라의 어떤 건강 올레길의 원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이 유명한 이유는 포장이 되지 않은 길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길입니다. 이것은 1969년도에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문경 새재에 오셔서 이 길을 포장하지 말라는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것이 그래서 그 이후로 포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자연 그대로의 깨끗한 보존된 그런 길입니다. 또 문경 새재가 있고 현재 우리는 가은지구에 녹색문화 상생벨트라고 해서 약 1,400억에 투자되는 그야말로 백두대간의 청정 자연을 배경으로 자연 체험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또 즐기고 또 먹거리도 많은 그런 아주 관광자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우리가 짚라인이라고 있습니다. 짚라인, 예, 도르래 잡고 이렇게 타는 짚라인, 그 다음에 철로 자전거, 이러한 관광지 외에 우리 문경은 또 먹거리가 또 사실 자랑할 수 있게 많습니다.
아, 네, 지금. 아, 네네네.
특히 우리 문경 사과가 아주 달기가 아주 뭐 정부에서 제일 아주 명성이 자자하고, 그리고 또 건강에 좋은 또 문경 오미자, 예, 그리고 또 문경에는 약돌 한우라고 있습니다.
아주 유명하죠. <laughs> 네. 네.
약돌 한우, 약돌 돼지인데 이것은 약돌이란 돌이 문경에서 생산되는데 이것이 학명으로는 페그마타이트란 돌입니다.
네네네.
이 돌에는 우리 인간의 건강에 좋은 미네랄이 아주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소와 돼지에 먹여서 생산이 되는데 이거는 공식적으로 인증이 된 그런 약돌 돼지, 약돌 한우입니다. 그래서 문경에 오셔서 볼거리, 즐길거리, 또 먹거리를 한껏 좀 즐겼으면 합니다.
또 조금 있으면 찻사발 축제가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 예.
어떤 축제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문경의 찻사발 축제는 이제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
네.
반드시 문경에는 찻사발 축제 할 때 이제 전통이라는 말씀을 붙입니다.
전통, 네.
왜냐하면 지금은 알다시피 도자기 찻사발을 구울 때 전부 다 전기나
아, 예, 예.
또 가스로 굽습니다.
네. 요즘 전통
근데 문경에서는 찻사발, 도자기, 찻사발을 만들 때 장작을 씁니다.
네. 아, 장작을.
장작을 쓰고, 그 다음에 그 굽는 틀,
아, 예, 예.
가마도 전통 방식 그대로입니다. 벽돌로, 흙벽돌로 쌓아서 하는 그걸 하기 때문에 문경에는 정말 전통 도자기 찻사발이고, 사실 이 찻사발은 우리 건강에도 좋습니다. 만약에 스테인레스에 우리가 밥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밥이 조금 변한답니다.
네네.
근데 이 도자기로 구운 문경 전통 이 그릇에 밥을 보관하면 보름을 간답니다.
네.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우리 건강에도 좋은 이 찻사발입니다. 그래서 이번 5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 이제 문경에서 세제에서 열리는데, 이때는 외국도 많이 참석합니다.
네네. 네네.
미국, 일본, 독일, 뭐 중국에서 다 외국인들도 참석해서 전시회도 하고, 또 국내에 또 명장들이 와서 또 전시도 하고, 그리고 관광객이 정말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오셔서 또 즉석에서 또 찻사발 경매도 합니다.
아,
그리고 그다음에 전통 방식으로 찻사발을 만들 때 이제 흙으로 이제 빗습니다. 빗을 때 그걸 발물레라고 하는데, 발물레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신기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그 가마가 이제 그 망댕이 가마인데, 가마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어떻게 도자기를 굽는 것도 경험할 수 있고, 또 자기가 직접 도자기를 만들어서 자기가 희망하는 또 글씨를 새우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 학생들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문경 찻사발 축제 때 전국의 시청자 그리고 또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놀러 오시길 빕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문경에 오면 정말 청정 자연과 함께 전통도 느낄 수 있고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문경시 인구 한 8만 정도 된다고 하셨죠?
그렇지.
네, 문경시는 이제 10만을, 인구 10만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인구 10만 1등 문경을 만들기 위한 어떤 계획 갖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첫째, 우리 문경이 현재 인구 현재 8만인데 앞으로 인구 10만, 15만을 목표로 현재 여러 가지 인구 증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는 역시 사람이 많이 모이려면 그 지역의 소득이 높아야 됩니다. 소득이 올라가면 그 사람이 많이 모이는데, 현재 우리는 앞으로 5년 내로 그 농업 소득을 2배로 늘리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목표는 쉬운 목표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목표를 세워서 현재 투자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문경에는 귀농 귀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이 작년에 500가구 이상이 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하는 것보다 작년 한 해가 더 많고, 현재 올해도 200가구, 현재 200가구 넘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아마 500가구 작년만큼 귀농 귀촌하지 않겠나 싶고요. 그렇게 할 경우에 이 농촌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아까 우리 문경의 특산물을 할 수 있는 사과, 오미자, 그 다음에 친환경 쌀, 표고버섯, 이런 걸 이제 소득을 높이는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인구가 늘려면 또 2차 산업, 이 소위 말해서 기업도 공장도 산업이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우리 문경에는 5개 농공단지가 있는데 거의 기존에 있던 단지에 소위 말해서 이 그 공장 용지가 거의 다 분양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신기에 13만 평 되는 신기 제2산업단지를 조성 중에 있는데 올 연말 되면 준공이 됩니다. 여기에 아주 좋은 기업을 유치해서 인구도 늘고 일자리도 늘고 그래서 아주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 생각입니다.
네, 정말 인구 증가를 위해서 다양한 방안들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사실 인구 증가를 위해서는 이 교육의 질만큼 중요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녀분들과 함께 교육의 질이 높아야 문경에 터를 잡고 생활을 이어가실 텐데요. 교육 환경을 높이기 위한 어떤 계획 갖고 계신가요?
아, 정말 아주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큰 관심이 나이가 들면 자식 교육입니다. 그만큼 이 교육 환경이 중요한데, 현재 우리 문경은 굉장히 대학 입시에 명문 고등학교가 많습니다.
네.
뭐 아주 서울에 있는 소위 스카이 대학이라는 뭐 아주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입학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외에 또 우리는 현재 교육 인프라, 도서관이라든가, 그리고 또 앞으로 조만간 내년 되면 특히 유아교육, 육아종합지원센터로 해서 전국에도 10개밖에 없는 그런 육아종합지원센터도 현재 올말 내년 초 되면 완공이 됩니다.
아, 유아교육. 네.
그리고 청소년 문화회관도 지금 올해 시작을 해서 내년 말에는 준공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육시설을 잘 가꾸고, 그리고 현재 문경시는 장학재단이 있는데 정말 우리 시민들이 장학금을 많이 내주십니다. 1년에 2억 가까이 계속 지금 3년 차에 계속 내 장학금을 기부를 해주시는데, 이 기부한 또 장학금과 또 우리 시의 예산을 통해서 아주 좋은 장학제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문경이 지향하는 바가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교육도시, 그걸 현재 추구하고 있습니다.
명품 교육도시. 네. 네, 명품 희망이 정말 멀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경시 하면 이제 과거에 석탄 산업이 굉장히 발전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침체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구도심을 되살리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시장님은 어떤 방안을 갖고 계시는지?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도심 재창조 프로젝트라고 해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문경이 과거에 석탄 산업이 있을 때는 무려 인구가 16만까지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8만이 됐는데, 구도심이 계속 이제 침체되어 가서 현재 도심을 다시 활력하기 위해서 20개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20개요.
그 사업으로 돈으로 따지면 873억인데 도심 지금 재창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현재 우리 문경의 구도심 가운데를 지나가는 도로를 중앙로라고 하는데, 이 중앙로에는 오래돼서 상가도 오래되고 해서 이 중앙로에 있는 전주를 지하, 전선 지중화 사업이라고 하는데, 그걸 지하화시키면서 그 다음에 그 좌우 위에 있는 이 상가 건물을 또 간판 디자인 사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여기는 약 한 40한 5억이 들어갑니다.
중앙, 네. 네네. 네.
들어가고 싹 정리하고, 그리고 도심 내에 그동안에 몇 가지 이제 그 건물들 중에 낡은 건물들이 현재 정말 폐허가 된 건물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3일여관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는 우리가 30억 예산을 대서 그걸 매입을 해서 도심 주차장을 만듭니다. 주차공원도 만들고. 그리고 현재 우리 문경은 과거에 중앙시장이라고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도로에 노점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 노점을 정말 6개월간의 끈질긴 설득과 대화 가운데서 이것을 설득을 해서 이제는 노점을 옮겼습니다. 옮겨서 그쪽은 지금 대대적인 재개발 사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돈달산 또 공원이 있는데 도시공원이 있는데 이쪽에 도시공원을 정비하다든가 또 종합사회복지관을 증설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총 20개 사업을 통해서 약 873억을 투자함으로써 완전히 도심을 재창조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활력을 되찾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구상을 갖고 계십니다.
예.
네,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지금까지 문경시에 대한 정말 다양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네, 문경시에 대한 어떤 시장님의 애정이 느껴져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끝으로 우리 시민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 혹시 시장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끝으로.
네, 우리 존경하는 우리 8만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방송을 듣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금년도에는 정말 우리 문경은 아주 할 일이 많은 해입니다. 금년 10월에 열리는 세계군인체육대회를 준비하고 또 하나는 지금 5월 1일부터 열리는, 내일부터 열립니다. 내일부터 열리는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가 현재 아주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문경은 알다시피 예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들을 문자, 경사스러울 경자, 이런 도시가 우리 문경입니다. 찻사발 축제와 그리고 세계군인체육대회 우리 문경을 방문하셔서 좋은 경험도 하시고 그리고 문경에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그래서 정말 행복한 그리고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